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수요일 아침 어, 이캐시, 위믹스, 아발란체 이렇게 세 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캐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캐시 월봉이 지금 어, 쭉 밀렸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어, 딱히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지만 조금 더 안 좋, 안 좋은 모양이다 라는 거에 무게를 둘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바닥에서 하나 둘 세 개가 나왔는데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도찌 형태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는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그러면 여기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일로 내려오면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다행히 얘는 여기까지 이 고점까지 가는 거겠지만 여기서 밑에서 밀리기 시작하면 이제 다음 주겠죠. 다음 주에 밀리기 시, 아, 다음 달이군요. 다음 달에 밀리기 시작하면 얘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월봉상 이캐시는 지금 말아 올려야 되는 중요한 기점에 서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은 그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이제 월봉상 이제 얘가 파동 하나를 시작한 거고 이게 일파로 보여지고 바닥에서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적삼병이 나온 상황이고 또 그대로 얘가 돌려놨어요. 네 개로, 네 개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 얘는 이렇게 거래량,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 반면에 이렇게 사 개월 동안 내려올 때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왔기 때문에 얘는 조금 더 희망적인, 어, 저기 생각으로, 어, 버티시는 게 중요하다. 어, 손절하는 거는 저는 가능하면 손절을, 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왜냐하면 저는, 어, 주식을 배울 때도 그랬지만 일단 뭐든지 기본은 홀딩이에요. 홀딩. 예, 홀딩. 무조건 그냥 뭐 우리 존버라 그러잖아요. 존버. 그냥, 어, 뭐 뭐라 그러죠? 이제 이거를 뭐 뭐라 그러더라. 존엄하게 버틴다? 뭐 그런 식으로도 말씀하시던데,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제 코린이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처음 시작하는데 손절하는 게 습관이 되면은 이거 공부 못해요. 절대로 실력이 늘 수가 없습니다. 어, 뭐 이게 <laughs> 손절을 하면은 마음은 편하죠. 그리고 그런, 거기, 그런 논리에 빠지기가 쉬워요. 야, 어차피 망해가는 건데 왜 들고 있어? 그거 기다려봐야 소용없어. 어, 빨리 손절하고 나와야 돼. 근데 이, 이, 이렇게 이런 어떤 논리에 사로잡힐 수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주식이든 코인이든 하면 그냥 거의 백 퍼센트 그냥 물리는 거는 디폴트 값으로 가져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 이 세상에 단 한 번도 물려보지 않고, 그리고 뭐 한, 한 칠, 팔십 퍼센트의 승률로 안 물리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지금 내가 열 개를 매수할 경우에 한 여덟 개, 아홉 개는 대부분 물리게 돼 있어요. 이거 하다 보면. 그럼 여덟 개, 아홉 개를 그때마다 손절을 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가능하면 손절은, 어, 아예 가능하면이 아니라 손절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홀딩을 계속 주장하는데, 물론 제때 매도를 못했을, 못, 못했기 때문에 이제, 음, 손절해야 되는 타, 상황이 나오고 홀딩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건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적절한 수익을 줄 때 무조건 익절을 해라. 그러고 나서 또 타이밍이 나오면 또 그때 들어가고, 그러다 그래도 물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홀딩은 기본적으로 각 디폴트 값으로 갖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캐시는 지금 상황이 지금, 음, 얼마냐면 앞자리 소수점을 생략하고 지금 일일사공 변함이 없네요. 일일사공에서 얘는 멈춰 있네요. 그래서 일일사공을 <clears throat> 지지하면서, 어, 요 자리에서 한번 다음 달에 한번 쏘거나, 뭐 이번 달에 뭐 이제 후반에, 어, 이번 주 다음 주에 한번 쏘거나 뭐 어떻게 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매수세가 안 붙고 이러면 한 번 더 꼬라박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나, 이게 지금 나온 게 없는 거로 봐서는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지금 상황 요 차트만 보자면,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주봉으로 봐도 뭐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예, 큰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길게 조정을 받고, 이게 이제 이 파라고 볼 수도 있겠죠. 길게 조정을 받고 요 바닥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올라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얘가 골든 크로스도 났죠. 그리고 두 개의 조정을 받고 요번 주에 이렇게 양봉으로 이제 도치로 이렇게 지금, 음, 전환을 하면서 있으니까 뭐 이캐시는 뭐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네요. 주봉으로 봐서는, 월봉으로 봐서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어, 중차대한 어떤 그런 이제 상황에 있는데 잠잠하게 있죠, 얘가. 그리고 요때 압도적인 거래량이 한번 빵 터지면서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백사십 선을 한번 터치하고 완만하게 조정을 받았죠. 그럼 이것만 하나 보더라도 제가 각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여기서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각도에 비해서 이 각도가 뭐 얘가 이렇게 올라간 이 각도에 비하면은 좀 얘가 완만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고 쳐도 비슷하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려올 수가 없어요. 내려오기가 힘들어요, 이런 각도로는. 그래서 지금 계속 여기서 지지하면서 요 자리를, 요 자리를 지지하면서 마, 지금, 어, 말아 올리고 있으니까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지키고 있으니까 뭐 이캐시는 특별히, 어, 뭐, 뭐 변동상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얘가 저점이 일공칠공, 그 다음에 일공오공, 저점 일공오공을 깨고 내려가지 않으면서 저점을 지키면 좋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은 여기입니다. 일단, 어, 일이일공, 일이일공이 일 차 매수 타점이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돌파해야겠죠. 적어도 여기, 여기는 돌파해야 될 것 같아요. 일삼오공, 일삼오공은 돌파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은 이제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와야겠죠. 그럼 일칠오공, 일칠오공까지는 올라와야 된다. 그래서 이캐시는 제가, 어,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 일칠오공 요 자리 올라올 때까지는 그냥 잠잠한 기다려 보시고, 여기 일이일공, 일삼오공은 단타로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캐시는, 어, 요번, 요번 주에 아까 그 월봉에서 그 자리, 도찌 모양의 그 자리에서 시가에서 말아 올리는지, 아니면, 어, 또 그냥 바닥을 한번 쌍바닥을 찍으러 가는 건지 그런 기로에 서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시면서 여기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칠오공이 올라올 때까지, 어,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믹스 한번 보겠습니다. 위믹스는 지금 그냥 쌍바닥 찍고 있죠. 이렇게 이런 거는 매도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한번 빵 쌌다가, 아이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쌌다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파샬로, 아이고 이거 왜 이러지? 어, 파샬로 이렇게 나눠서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원점이 됐어요. 지금 이때 지금 뭐지? 이게 지금 오천사백 원, 예, 오천, 아이고, 오천, 아니, 사천사백팔십 원, 어, 사천오백구십 원. 조금 그래도 저점은 높네, 얘가. 예, 아무튼 이게 원점으로 이렇게, 어, 음봉 세 개로 내려왔으니까 이번 달까지 그럼 얘는 이렇게 음봉 세 개로 하락을 마무리하고 요 저점까지 내려와서 그냥 끝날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좀 더 지켜보시고, 위믹스는 그러면 뭐 다음 달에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락의 한 묶음을 만들면서 내려왔고, 여기 저점을 더 깨고 내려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얘가 이제 어, 물량이 다 나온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이제 서서히 줄, 이렇게 줄었잖아요. 얘도 이렇게, 어, 세 개로 내려왔고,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는 지금 뭐 지금 이번 달까지는 별로 재미는 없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지고, 음, 주봉상으로도 뭐 그냥 하나, 둘, 셋, 네 개, 예, 네 개까지 네 개까지 나왔네요. 얘는 네 개 스텝으로 내려왔네. 음. 주봉으로 봐도 지금 그냥 완만하게 이렇게 한번 쭉 쏘고 이렇게 내려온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얘도 볼 게 없네요. 지금, 지금 상황은 그래요. 지금 그런데 한번 딱 매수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얘는 마찬가지로 여기 저점 사천육백오 원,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어, 사, 사천오백구십 원. 예. 얘 위믹스는 사천오백구십 원을 지키면서 기다리면은 좋을 것 같고, 여기 이렇게 해서 지금 얘가 쌍바닥을 찍었어요. 요때 한번, 요때 한번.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었으니까, 어, 뭐 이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제 뭐 이번 주부터도 뭐 상승을 기대해 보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적어도 얘는 여기는 올라와야 돼요. 얼마냐면 오천칠백사십 원. 예. 오천칠백사십 원은 치고 올라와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단타로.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은 여기죠. 육천백칠십오 원. 예. 육천백칠십오 원. 여기가 이 차입니다. 여기가 일 차고. 이런 식으로 되면 이제 얘는 새로운 파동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바닥에서 이렇게 적삼병이 나와줘야 좋다고 했죠. 예, 가능하면 거래량도 많이 붙고, 이, 이때의 거래량처럼 거래량이 붙는 양봉이 한번 나와줘야 위믹스는 새로운 파동으로, 어, 시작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뭐 그냥 기왕 기다리신 거 계속 기다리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지금은 C파 끝자락에 와 있기 때문에 C파 끝자락에서는 매도하는 게 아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발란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발란체가 그냥 다 내려왔네요. 지금 보니까. 어, 일단 아발란체는 지금 뭐 지금 업비트 상으로 봐서는 지금 이제 상장한 지 이제 삼 개월 됐거든요. 그래서 얘는 아직 뭐, 어, 뭐 이렇다 말할 게 없어요. 지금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요때 상장하면서 이렇게 거래량, 높은 거래량으로 양봉 두 개 나왔고 음봉 하나 나왔으면서 하락 장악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지금 뭐 더 올라간다 내려간다 어떻게 말하기가 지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내려오는 중이죠. 예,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음, 주봉으로 보면 이렇게 얘는 뭐 그래도 이렇게 다행인 게 이렇게 양봉 세 개로 주봉상 이렇게 해서 일 파, 이 파 이렇게 나온 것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번 주에 이렇게 다시 말아 올렸기 때문에 뭐 조금 희망적으로 볼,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얘가 여기는 돌파해야 뭐 삼 파가 주봉상 삼 파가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뭐 거래량도 적게 해서 두 개 내려왔으니까 지금 이 파에서 이제 삼 파가 될 것인가를 한번 지켜보면 되고, 지금 이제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볼 수 있겠죠. 얘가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일 파, 그 다음에 이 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일 파, A, B, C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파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삼 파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요런 시나리오대로 갈 수도 있다라는 점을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봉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면 뭐 일봉에서도 딱히 제가 보기에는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요때 요 피뢰침이 한번 이렇게 서 있는데, 어, 지금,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얘가 이런 식으로 보여져요. 이렇게 여기 일 파, 그런 다음에, 음, 여기 이제 이 파가 이렇게 나왔고, 요게 지금 삼 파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그러면 삼 파에서 요게 지금 이, 이 조정이, 이 조정이 제가 보기에는 그냥 삼의 이 파 조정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일 파, 이 파, 삼의 일, 삼의 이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크게 보면 아직 얘는 이게 B파일 가능성도 있고, 이게 B파로 끝나고 이렇게 C 이렇게 끝날 수도 있고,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고, 얘가 한번 쭉 해서 여기를 막 말아 올리면서 가면 어, 뭐 새로운 파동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발란체는 어, 지금 상황이 뭐 이렇게 좋다 나쁘다 하긴 어렵고, 그냥, 음, 요때 한번 이렇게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지금 얘는, 음, 바닥에서 이렇게 한번 나왔고, 요때도 그랬고, 하나, 둘, 셋, 넷, 요거까지 하면 다섯 개. 음, 여기가, 여기가 단기 바닥으로 보여져요. 여기가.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뭐 이렇게 조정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적어도 여기까지는. 적어도 여기, 어, 십사만 칠천팔백 원, 예, 십사만 칠천팔백 원까지는 다시 갈 것으로 보여지므로, 어, 그냥 대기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 홀딩하시고, 얘는 그러면, 어, 단기적으로 어디가 매수 타점이냐면 요 자리겠죠. 어, 십만 이천오백오십 원, 예, 십만 이천오백오십 원이 일 차 매수 타점이 됩니다. 예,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는 여기까지 올라와야겠죠. 십일만 이천오백 원, 십일만 이천오백 원 요, 요 자리까지 올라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뭐 여기 이 자리겠죠. 뭐. 어, 그러면은 이제 십이만 오천칠백 원, 십이만 오천칠백 원 여기까지 일, 이, 삼 이렇게 보시고, 어, 매수 타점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도는 언제 하-, 해야 되냐면, 이렇게 상승으로 이렇게 오선 물고 가면서 올라가는데 끝에서 이렇게 도찌 모양이 나오면서 음봉이 나오거나 쭉 한번 치고 이런 것처럼 쭉 한번 치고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고 내려온다 싶으면 그냥 그때 익절하시고 나오는 게 속 편해요. 안 그러면 아, 거의 내가 매수한 그 지점까지 내려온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니까 별로 코인 시장에서는 그런 식의 매, 매매 방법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익절하시고 나오는 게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아발란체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코인 마무리하겠습니다.